하지 않은 자는 우연이라 생각하며 헛된 노력 속에 주님 뜻 외면했네.
말씀묵상 2025년 9월 26일 금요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나 믿는 자의 간구 주께 상달되오니 나의 연약함 하시는 주님 능력 베푸소서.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리 받은 줄 믿으리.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마태복음 7장 7절 8절 말씀.
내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네.
사람들은 나에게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면 왜 기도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내 기도하는 시간 응답의 확신 넘쳐서 삶의 모든 발걸음이 기쁨의 노래 되게 하소서.
나는 그분께서 주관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왜 기도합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기도의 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의 힘을 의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기에 삶 속에 일어난 것을 우연으로 생각합니다.
보이는 대로 행치 않고 믿음으로 행하리.
자신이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도의 힘을 믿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기도합니다.
하늘 문 여시고 채우시는 주님을 찬양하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 주신 평강으로 내 마음 지켜주시네.
기도하는 사람은 삶의 모든 것을 기도의 응답이라 믿습니다. 삶의 모든 것을 기도의 응답이라 믿는 사람은 더욱 열심히 기도합니다.
기도를 통해 나의 삶이 온전히 변화되네.
기도를 통해 삶이 변화됩니다. 가정이 변화됩니다. 사회가 국가가 변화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리 받은 줄 믿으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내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 기도하는 시간 응답의 확신 넘쳐서 삶의 모든 발걸음이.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